지금이 공격적인 투자의 시대인 건 분명해 보입니다. 이 주가가 급락했던 8월 초 블랙먼데이 당시 개인 투자자들이 무려 1조 원이 넘는 돈을 빌려서 저가 매수에 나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내 집 마련에 나서는 사람들이 늘면서 지난달 주택담보대출도 역대 최대인 8조 4천억 원 늘었습니다. 유오성 기자입니다.
한국은행이 집계한 기타 대출 잔액은 지난 8월 한 달 사이 1조 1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6월과 7월 각각 3천억 원, 1천억 원씩 줄어들다가 8월 들어 급증한 겁니다. 감소세를 보이던 기타 대출이 갑자기 늘어난 것은 8월 첫 주 주식시장이 급락하자 이를 추가 매수 기회로 판단한 개인 투자자들이 신용대출을 끌어다 썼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번에 8월 달에 1조 원 좀 넘게 증가를 했는데요. 기존에 이제 최근의 흐름에 비해서는 좀 올라왔는데 8월 초에 주가 급락했을 때 발생한 신용대출이 거의 1조 가까이 되거든요. 그 영향이 상당히 있다라고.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을 더한 가계대출 증가액도 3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8월 주택담보대출은 8조 2천억 원이 늘었는데 이 같은 증가폭은 한국은행이 2004년 관련 통계를 집계한 이래 역대 최대 기록입니다. 주담대 증가폭이 급증한 것은 5, 6월 주택매매 거래가 증가하고 입주 물량이 늘어난 영향이 8월 들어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주택거래 이후 두세 달가량 시차를 두고 실제 집행되는 특성을 가졌습니다. 여기에 금융당국의 스트레스 DSR 2단계 시행이 두 달 연기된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초 7월 시행 예정이었던 DSR 2단계 규제가 9월로 연기되면서 7, 8월이 낮은 금리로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여겨졌다는 겁니다. 다만 한국은행은 이달 가계대출 증가폭이 다소 줄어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DSR 2단계가 이달 시행에 들어갔고 이에 따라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려는 수요는 지난달 어느 정도 해소됐을 거란 분석입니다. 실제 은행권이 실수요자를 제외한 1주택자에 대한 대출 규제를 대폭 강화한 9월 이후 주담대 증가폭이 소폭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 점도 이 같은 전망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